안녕하십니까, 유튜브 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설날 연휴 4번을 본 영화 더 콘서트라는 저의 인생 영화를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설날 연휴 금요일 저녁에 제가 밖에를 다녀왔는데 핸드폰을 잊어버렸습니다. 집안에도 또 차에도 없었습니다. 페이스북, 유튜브, 인스타그램, 티스토리, 카톡, 해썹나비, 또 스케줄 노트 등등 모든 것이 들어있는 저의 삶이 모든 것이 들어있는 핸드폰인데 분실했습니다. 하나의 인생을 잃어버린 것 같아 아주 꿀꿀했습니다. 가족들이 모두 잠든 공간에 우유를 한잔하고 TV를 켰습니다. TV 영화를 봤는데 영화는 일반적으로 괴로움을 잊게 하는 진통제이고 또 다른 꿈을 꾸게 하는 수면제입니다. 영화 더 콘서트는 정반대로 달랐습니다. 영원히 잠들지 못하게 하는 청량제이자 에너자이저였습니다. 벅차오르는 감동 속에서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그러다 보니 네 번이나 계속해서 보면서 밤을 꼬박 새웠습니다. 한국에서 샌프란시스코 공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면 저는 항상 영화를 여러 편을 보곤 합니다. 그럴 때 이후로 제가 잠 못 들게 한 이 영화는 도대체 어떤 스토리였을까요? 구소련의 브레즈네프 시절에 촉망받던 지도자 안드레이 필리포프라는 지휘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오케스트라에서 유대인 연주자들을 모두 몰아내라는 당의 지시를 어겨서 공연을 하다가 공산당원들의 공격을 받아 풍지박산이 나면서 자연스럽게 지휘를 그만두게 됩니다. 음악에 대한 열정을 삭이며 30년 동안 볼쇼이 극장의 청소부로 일하면서 악단들이 연습하는 공연장에 몰래 들어가 연구자처럼 혼자의 지휘에 빠져들곤 했습니다. 어느 날 그러다가 아내가 걸어온 전화 때문에 들통이 나게 됩니다. 극장장은 경고를 주면서 지휘자 자리는 준비되면 준다고 하는데 그런 세월이 30년이 지나고 있었습니다. 극장장은 밤새 방에 티끌 하나 없이 청소하도록 벌칙을 주었습니다. 그날 그 밤이 안드레이 필리포프의 인생을 바꾸는데 대전환점이 됩니다. 그는 그날 극장장의 방에서 프랑스 파리의 샤틀레 극장에서 보내온 팩스를 우연히 발견합니다. 볼쇼이 극장 오케스트라를 파리에 초청하고 싶다는 그 팩스를 읽는 순간 그의 머리에는 무모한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30년간 최고의 지휘자를 생활을 했던 사람이 또 30년 동안 청소부 생활을 하고 있는데, 30년간 청소부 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생활이 물론 환상이었을까요? 자신이 파리의 그 자리에 서고 싶었습니다. 연주할 때 절정기를 겪으면서 <clears throat> 그 시절이 지나고 나서 수십 년 동안 비참하게 살아가는 옛 유태인 동료들을 규합할 생각을 한 것입니다. 볼쇼이 극장 오케스트라의 초청을 가로채려는 무모한 상상을 한 것이죠. 무모함이란 어떤 이에게는 무모함 그 자체이지만 또 다른 어떤 이에게는 하늘이 어느 날 위성처럼 툭 떨어져 내려오는 선물일 수도 있습니다. 안드레이 필리포프는 자신도 모르게 운명 속으로 끌려 들어갔습니다. 절친한 친구인 그리고 청소부인 자신 이상으로 비참하게 살아가는 그 시절의 실력자였던 첼로 주자인 친구와 역사적인 사건을 도모합니다. 자신들이 30년 전 공연을 파괴한, 그리고 지금 공산당 간부로서 비교적 안정되게 살고 있는 전 KGB 이반을 찾아갑니다. 그는 사실 모스크바의 최고의 예술 매니저였습니다. 비록 자신들의 꿈과 단체를 망쳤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 그에게 만회의 기회를 줄 수 있다는 말이 안 되는 상상에 이반은 합류를 결정합니다. 타고난 모사꾼, 우린 때로는 그런 사람이 필요하겠죠. 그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파리의 공연 일정에는 딱 2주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 기간에 80명, 지휘자는 한 54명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들을 모으고 연습하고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파리로 떠나야 됐죠. 아무리 프로 연주자라도 40년을 손을 놓은 그들을 단 2주 만의 작품으로 프랑스 최고의 2000석의 극장에서 연주한다. 누가 봐도 불가능한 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들 꿈꾸는 드리머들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출발 24시간 전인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권과 비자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위조 전문가 단원은 그들 중에 위조 전문가 단원이 있었는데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뜰 거라고. 심지어 출발하는 날은 대절버스가 없어 8km를 걸어서 공항으로 향하기도 했습니다. 단원들은 그런 우여곡절 끝에 마침내 파리로 연주 여행을 떠납니다. 지휘자 필리포프는 파리 주최 측에 촉망되는 저명한 젊은 여성 바이올리니스트 안느마리 자키와 함께 차이콥스키의 바이올린 협주곡을 연주할 것이라고 통보합니다. 그리고 그 저명한 연주자를 반드시 협연하도록 부탁을 하죠. 그녀는 지휘자의 절정기 때 지휘자의 볼쇼이 악단의 솔로 바이올린 주자의 딸이었습니다. 솔로 바이올린 주자의 연주자인 엄마는 그리고 그 아빠와 함께 유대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수용소에 끌려가서 죽임을 당했고, 딸은 지휘자의 도움으로 첼로 케이스에 넣은 상태에서 빼돌려졌습니다. 그녀가 바로 프랑스에서 음악가의 손에 자라 유명하게 된 것입니다. 자, 문제는 이제 오케스트라 단원들을 오합지졸이겠죠. 30년 만에 처음 공연하는 단원들이 프랑스의 파리에 도착했는데 선금을 주자 술을 마시느라 흥청망청, 파리를 구경하느라 혼을 빼앗기는 등 유대인 특유의 장사 속으로 물건을 파느라 다음날 연주 전날 안에 리허설에 참석을 못하기도 했습니다. 초빙 연주자 안느마리 자키는 리허설이 무산되는 것을 보면서 이번 연주에는 실패라고 규정하고 자신은 출연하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그녀가 설득되고 다음날 드디어 그날이 옵니다. 2000석의 공연장은 가득 차고 방송국이 중계를 시작합니다. 걱정으로 속이 타들어가는 지휘자 앞에 단원들이 하나 둘 걸어나와 결국 연주석을 가득 채웁니다. 그러면서도 의심스러운 마리의 솔로 연주자, 그녀를 곁에 두고 단원들은 준비된 차이콥스키의 곡 연주를 시작합니다. 관객들은 모두 숨을 죽입니다. 드디어 마리의 연주도 절정에 이릅니다. 모든 단원들이 격찬 감격으로 자신들의 영혼으로 연주했습니다. 마리는 처음에 불안한 마음으로 연주하면서 연주단을 흘끗거리곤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얼굴에 미소가 피어오르고 그녀도 선율 속 깊은 영감 속으로 들어가는 데는 긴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30년을 손을 놓은 그러나 세계 최고의 연주자들이었던 억압받던 민족 유대인 연주자들은 과연 최고의 프로였습니다.
마침내 긴 연주의 끝이 다가왔습니다. 지휘자의 손이 마침표를 찍으면서 공연의 끝이 왔습니다. 공연이 끝나자 모든 2,000명의 프랑스 관중들이 기립박수를 치면서 꽃을 던졌습니다. 마리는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지휘자의 품에 안겼죠. 바로 자신 유대인 아기를 몰래 빼내려 살게 해준 오늘의 있게 한 아버지 같은 존재였습니다. 부모를 모르고 자란 그녀는 마침내 오늘 부모들이 유대인들이 수용소에 죽어가고 자신이 음악인들에게 보살핌으로써 오늘날 이렇게 성장한다는 소식을 들을 것입니다. 한물간 단원들의 인기는 하늘로 치솟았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들을 초대하면서 국제적으로 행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기적도 사실 준비된 자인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30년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계속 이어지고 차이콥스키의 선율도 깊어지면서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오랫동안 음악과 떨어져 살아야 했지만 우여곡절 끝에 하나의 화음을 만들어낸 음악가들의 이야기, 그리고 유서 깊은 파리의 샤틀레 극장에서 펼쳐지는 차이콥스키의 아름다운 선율은 우리에게 멋진 음악의 감동과 함께 음악을 통해 과거를 극복하자 하는 우리의 열정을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 감동 속으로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희망을 얻을 것이고 자신이 가야 할 극복해야 할 목표가 무엇인지 다시금 새기게 될 것입니다. 1921년 2월 13일 빛고을 광주 수안동에서 김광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